저희 썰프레아 어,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모처럼 썰프레아를 한번 촬영하네요. 어, 지금 조경포트에 에, 심어서 지금 음, 지주대를 세워서 지금 땅에다 이번에 다 분갈이를 해서 심었습니다. 음, 밑가지 같은 경우는 좀 저희들이 가지치기를 해서 어, 올려오고 있고, 어, 얘들은 지금 상부가 워낙 세력이 좋다 보니까 음, 가지치기 좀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얘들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들도 오십 센티미터 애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저희 농장에 이렇게 쭉 보시면 오십 센티미터 되는 애들이 화분 포트에 예, 담겨져 있습니다. 어, 저희 농장은 어, 썰프레아를 주로 어, 많이 하고 있고, 다 저희는 컨테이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화분 재배를 해서 어, 필요하신 분들이 언제든지 구매 가능할 수 있도록 음, 다 화분 재배로 어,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에 큰 애들은 사이즈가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일 미터 사십까지 나오네요. 지금 일 미터 사십, 어, 좀 작은 애들은 일 미터 이십, 이쪽에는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사십짜리들인데 작년에 가지치기를 제가 일부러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새순을 좀 받아서 수형을 좀, 음, 예쁘게 잡으려고 좀 준비 중입니다. 어, 제가 나름대로 가지치기도 하고 해보고, 또 밑에 안 좋았던 애들은 음, 더 밥을 많이 채우려고 이렇게 좀 많이 가지치기를 한 애들도 있습니다. 근데 위에서도 지금 세력이 좋아서 제가 위에도 좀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빵이 좋은 애들도 있고, 이런 애들은 밑에가 좀 빈약한데 애들도 보니까 이렇게 새로 새순을 다 밀어내더라고요. 어, 그러면 애들도 금방 또 빵이 찰 것 같습니다. 뭐 저희들은 이렇게 어, 지그재그로 해서 지금 조경포트에다가 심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키워서 한 지금 일 미터 한 이십에서 사십 정도 되는데 이 미터 이상 정도의 성목을 키워서 어, 판매하려고 어, 준비 중입니다. 어, 여기 작은 애들은 사십 센티미터 있는 애들은 어, 소량으로라도 판매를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사장님들 오셔서 음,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애들은 지금 오십 센티미터, 아, 오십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오십 센티미터 나오고 수형도 참 이쁘게 잘 잡았고 색감도 햇빛을 많이 보니까 어, 노란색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애들은 저희들이 어, 오시면 뭐 가격, 가격에 맞춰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어, 문의하시고 농장에서 보시고 어, 골라서 어, 가져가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썰프레아가 저희들은 지금 농장에 많이 있습니다. 썰프레아도 지금 있고 이쪽에 지금 저희가 한 이십여 주는 어, 이십여 주 정도가 어, 위치타 블루가 있습니다. 위치타 블루도 일 미터 지금 한 이십 정도 되는 애들인데, 애들은 작년에 삽수를 좀 땄는데 제가 좀 실력이 안 돼서 어, 삽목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그냥 수형을 잡는다고 생각하고 어, 가지를 좀 몇 가지 좀 잘랐습니다. 음, 그렇게 했더니 작년에 자른 가지에서 이렇게 잘랐더니 자른 가지는 나오고 옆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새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얘, 얘들도 지금 이쪽 애들을 좀 더 가지를 좀 자르고 받아서 새순을 좀 받아서 풍성하게 좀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. 이쪽 애들도 가지를 잘랐더니 새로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. 이쪽에 아마 올해는 밥이 많이 찰 것 같습니다. 저희 농장 모습은 이제 이렇게 지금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궁금한 점이 있으신다든가 어, 농장을 한번 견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고, 특히 저희들은 뭐 매일 농장에 있는 건 아니고 주로 주말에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주말에 한 번씩 연락을 주시고 오셔서 농장 한번 보시고 견학도 하시는 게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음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희 영, 농장의 썰프레아였습니다.